지속가능 발전 목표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기후변화에 관한 문제가 있어요. 기후가 변화한다고 하는 거는 자연 생태계가 변화하는 거고, 물려줄 사회적인 유산, 자원이 다 변화하는 거예요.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유엔에서 지속가능 발전 이야기를 시작한 거는 1980년대다. 근데 1960년대 독립한 식민지 국가들, 이 많은 신대륙의 경제 성장이라고 하는 부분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1970년대 자원민족주의 들어오고 1980년대 신대륙에 있는 식민지 독립국가들의 경제 성장, 경제 발전 문제를 이야기를 하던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론적으로 탐구를 하고 정리를 해봤고, 그 다음에 80년대에서 90년대에 걸쳐 가지고 경제, 사회경제 발전 노력을 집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대륙에 사는 일반 시민들이나 사회 구성원들의 삶이 나아지지가 않아요. 그 말은 여전히 개발도상국에는 빈곤 인구, 절대 빈곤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인간이 하루 동안 생활하는 데 필요한 칼로리를 보장을 받지 못하는 인구들이 대다수가 그 상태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2000년에 사람들은 특정 시기가 되면 뭔가 하기를 좋아하는데 2000년에 세계 정상들이 모여요, 유엔에서. 그래서 그걸 이제 Millennium Summit라고 불렀는데, 서기 0년에 뭔가 있고 1000년에 또 뭐가 변화가 있고 2000년 됐으니까 뭔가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Millennium Development Goal이라고 하는 걸 이제 선언을 해요, 세계 정상들이. 그건 뭐였냐면 2015년까지 세계에 있는 절대 빈곤을 절반으로 줄이자. 그리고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한 7가지 추가적으로 뭐 여성 인권을 신장하거나 뭐 사회 통합을 더 강화하거나 보건, 건강 부분을 해결하거나 하는 목표들을 전부 다 8개의 목표를 정해요. 그걸 우리가 Millennium Development Goal, 그래서 새천년 개발 목표라고 하거든요. 그걸 이제 2000년에 선언을 하고 2015년까지 달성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왔는데, 매 10년마다 92년에 환경과 개발에 관한 세계 회의가 열리고 2002년에 World Summit on Sustainable Development라고 WSSD, 그러니까 지속가능 발전이라고 하는 단어를 내세운 세계 정상회의가 요하네스버그에서 열려요. 2010년 뒤, 92년에 10년 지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또 10년이 지난 다음에 2012년에 다시 이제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에서 리우 선언하고 어젠다 21이 나온 지 20년이 됐는데 그동안 뭐가 달라졌는지를 세계 정상들이 모여서 한번 살펴보자 라고 하는 회의가 세계 정상회의가 한 번 더 열리죠. 그러니까 리오 플러스 20 회의가.
거기서 이제 MDG, 새천년 개발 목표의 진전 상황을 이렇게 쭉 보면서 지속가능 발전 관점에서 MDG가 2015년에 마무리가 되도록 되어 있는데, 그 이후에 세계 인류 사회가 추구해야 될 발전 목표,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이야기를 시작을 하죠. 2012년에. 그래서 이거를 부지런히 고민을 해서 만들어 가지고 2015년까지 SDG라고 하는 걸 만들어내자. Sustainable Development Goal을. 그래서 이전에 MDG 작업을 하던 전문가나 국제기구나 혹은 UN 사람들하고 그 다음에 2015년 이후에 2030년까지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만들자라고 모였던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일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Sustainable Development Goal을 2015년에 발표를 하고 채택을 했는데, 전부 다 17개 분야에 169개 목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SDG라고 이야기를 했고, 왜 만들었냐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류 사회가 지속 가능성이 잘 개선될 기미가 안 보인다라고 하는 거에 첫 번째 문제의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게 원인이 어디서 오는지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해결책들이 나왔지만, 또 우선 급한 대로 세계 빈곤을 절반으로 줄이자는 새천년 개발 목표를 만들어 가지고 노력을 했지만 그게 달성될 기미가 안 보여서 새로운 목표, 보다 더 장기적인 목표를 만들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만들었고, 그 과정이 한 12, 13, 14, 15에서 한 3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기업들도 이런 SDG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지속가능 발전에 관심을 갖는 학자들, 전문가들, 그 다음에 시민사회단체의 활동가들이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정부가 이렇게 따라 들어오고, 왜 그러냐면 지속가능 발전 문제는 시장 경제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지에 관한 논의 시작이니까, 시장 경제의 주체들은 어떻게 보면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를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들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진행이 돼서 일정 기간 동안은 지속가능 발전, 환경 보존 이런 것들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어떻게 보면은 자기네들이 사업을 하거나 영업을 하는데 별 도움이 안 되는 추가적인 부담만 되는 이야기, 이렇게 생각을 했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레이첼 카슨이 침묵의 봄 이야기하면서 이제 우리 살충제, 화학물질 이런 거 쓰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살충제 만들던 회사들이 맨 처음 했던 것이 수십억의 돈을 들여가지고 레이첼 카슨이 얼만큼 잘못된 말을 했는지에 관한 걸 찾아내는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지속가능 발전 논의를 보는 기업의 시각도 이거하고는 다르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기업은 기본적으로 이윤을 추구하는 조직이라서 자기네들이 언제까지 그 지속가능 발전 논의에서 거리를 유지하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왜 그러냐면은 시민들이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서는 환경에 좀 더 좋은 물건을 써야 되고, 그다음 환경에 해가 덜 가는 형태로 생산하고 소비하는 거를 좋아하게 되고, 이러면서부터 기업이 그 시민이나 소비자의 요구에 맞춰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업들이 아, 우리 기업의 생산 혹은 그 판매 활동이 얼만큼 지속 가능한가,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들어내는 상품이나 서비스가 지속 가능성 관점에서 얼만큼 더 나은 제품인가 하는 거를 홍보해야 될 필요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기업들이 기업 지속 가능성 보고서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제품이 얼만큼 에너지를 덜 쓰는지, 그 다음에 사용 후 폐기 단계에서 얼만큼 덜 환경 오염을 일으키는지 하는 것들에 관한 제품의 특성을 더 이렇게 강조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서 기업들은 자기 기업의 이미지를 향상시킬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기업들이 생산 판매 활동을 하는데 뭐를 해요? 은행에서 돈을 빌려다 쓰잖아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기업이 지속 가능성이 높거나 혹은 자기들 만드는 제품이 지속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으면 은행에서 돈을 빌려다 쓰는데 더 싸게, 더 저렴하게 빌려다 쓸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기업은 이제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것, 혹은 지속 가능한 생산 소비 활동에 기여하는 것이 자기네가 이윤을 더 늘리는 일하고 같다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시점에 온 거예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자기네들 지속 가능성 보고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지속 가능 발전에 관한 국제사회의 논의나 혹은 시민사회단체의 행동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하기 시작하는 상황이 지금 이제 일어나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아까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2030년까지 이행 목표라고 하셨는데 그럼 2030년 이후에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어떻게 달라지게 될까요?
아직 30년이 안 돼서 <laughs> 모를 것 같은데 그 똑같아요. 예를 들면 2000년에 Millennium Development Goal을 만들고 세계 빈곤을 절반으로 줄이자, 여성 인권을 신장시키자, 혹은 뭐 질병이나 또 여러 가지 건강적인 보건 문제를 해결하자 이렇게 했던 것처럼 그게 조금 더 8개가 발전돼서 17개가 됐잖아요. 169개 목표를. 적어도 2030년 전에 뭐 한 2년 내지 3년 전부터는 그러면은 그 169개 목표에서 세계적으로 어떻게 성과가 있었는지를 아마 점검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
점검을 하면 이제 그 결과를 반영을 해가지고 새로운 목표를 만들거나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하는 상황이 있을 거고, 2030년 이후에 대략 한 20년 정도, 2050년까지 지구사회가 어떻게 발전해 나가야 될지 하는 비전을 담은 계획이나 목표를 새로 만들어서 또 그걸 부지런히 실천해 나가는 상황이 반복되겠죠. 근데 이제 2030년에서 2050년은 지속가능 발전 목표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기후변화에 관한 문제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부터 동력혁명이 일어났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동력혁명의 가장 중요한 동력원이 화석에너지원이에요. 석탄, 석유, 가스. 그거를 이제 출발점으로 해서 현재 우리가 먹고 쓰고 사는 문제를 다 해결을 했는데, 거기서 나온 온실가스가 이제 기후를 변화시키고, 기후가 변화한다고 하는 거는 자연 생태계가 변화하는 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쓸 천연 자원에 관한 봉투, 그 다음에 우리가 후대에 물려줄 그 사회적인 유산, 자원이 다 변하는 거예요. 그게 제일 큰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92년에 리우 회의를 했을 때 기후 문제가 심각하다. 그래서 94년에 기후변화 기본협약을 만들고, 97년에 선진국들이 38개 나라는 온실가스를 2012년까지 얼만큼 줄여라, 90년 기준으로 5% 줄여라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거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걸 또 선진국들이 빠지고 안 해서 실패한 다음에 이제 파리 협정이라고 하는 걸 새로운 협정 체계를 2015년에 만들었는데, 그 2015년 협정 체계에서 이제 5년마다 온실가스 줄이고 기후변화 적응하고 손실 피해 막고 하는 일들을 해 나가는데, 그 5년 주기로 이렇게 점검을 하는 단계에 걸리는 게 2020년, 2025년, 2030년에 맞부딪힐 거예요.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 시기하고. 그러면은 그 두 개가 이제 작용을 해서 2050년 목표가 만들어질 텐데, 지금 우리가 고민하는 기후변화에 관한 이야기가 좀 더 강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그 시기는 인류 사회나 문명의 대전환이 일어나는 시점일 거다. 왜 그러냐면은 과거에 200년 동안, 150년? 200년 동안 산업혁명 시기 이후에 화석연료에 기반한 대량 생산, 대량 소비 시스템이 만들어졌는데, 그게 2030년, 2050년쯤 되면 완전히 뒤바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죠. 기회가 되면은 그 부분에 관련돼서는 나중에 다음 기회에 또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서구 사회에서는 이제 기존의 고도성장 끝에 가서 지속 가능한 사회경제 발전이 가능할지 안 할지 고민을 하던 시기였는데, 저 시골 산중에 왕이 나타나서 우리는 국민 행복 지수를 지속 가능성의 근거로 삼겠다라고 해서 절반은 웃고 절반은 아주 신선하게 생각을 했었다고 그래요.